안녕하세요, 곽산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내 남자친구는 한국인 세계 4대 미인 대회 중 하나인 미스 인터내셔널 우승자 이야기입니다. 세계 4대 미인 대회 중 하나인 미스 인터내셔널에서 우승 왕관이 미스 독일에게 돌아갔습니다. 미스 독일인 자스민 셀버그는 2022년 12월 13일 일본 도쿄돔 시티홀에서 열린 제60회 미스 인터내셔널 세계대회 2022에서 우승했습니다. 대학에서 역사와 철학을 공부 중인 자스민 셀버그는 뛰어난 미모로도 주목받았지만 그의 오랜 연인이 한국인 남성이란 사실에 국내 네티즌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국제적인 미인대회 커뮤니티 미소솔로지에 따르면 자스민 셀버그는 앞서 또 다른 미인대회인 미스 글로브 2021과 미스 수프라내셔널 2022에 출전, 수상하지 못했으나 계속 도전, 결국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스민 셀버그는 수상자 인터뷰에서 처음 미인대회에 참가했을 때는 독일에 대해 잘 알지 못했지만 내 조국에 대해 더욱 탐구하기 시작했다. 독일의 긍정적인 면을 조명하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며 살고 있다. 나는 운이 좋았다. 아름다움에 관해 당신의 주변에서 아름다움을 찾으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면 당신도 이 세상에서 아름다움을 찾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Falling in love, 너에겐 난 option. 시작부터 다른 너와 나.
자스민 셀버그는 소셜미디어 프로필 음악으로 태연의 INVU를 설정해 놓는 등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자스민의 수상 직후 국내 누리꾼들의 시선은 다른 곳으로 쏠렸는데 국제적인 미인대회 커뮤니티 미소솔로지가 자스민과 동양인으로 보이는 남자친구의 사진을 공개했기 때문입니다. 미소솔로지는 공식 소셜미디어 계정에 파워커플이라며 자스민 셀버그와 그의 남자친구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녀의 오랜 한국인 남자친구 박영민이라는 설명도 달았습니다. 자스민은 과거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박씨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2021년 2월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고는 집에 오고 싶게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행운이야. 거의 3년을 너와 함께 보냈다고 했습니다. 사진 속 남자친구는 키가 훤칠하고 다부진 체격의 소유자입니다. 박영민 씨는 서울 출신으로 한국에서 학업을 마치고 현재 독일의 정보기술 회사에 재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일본 회사가 주관하는 미인대회인 미스 인터내셔널은 올해로 60주년을 맞았으며 단순히 참가자들의 외모의 아름다움을 겨룰 뿐만 아니라 사회공헌 활동, 세계평화 실현 메시지 전파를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미스 유니버스, 미스 월드, 미스 어스와 함께 세계 4대 미인대회로 꼽히며 국내에서는 미스코리아, 선 혹은 미가 매년 한국 대표로 참가해왔으며 2022년에는 2021년 미스코리아 선 김수진이 한국 대표로 참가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안녕.